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애굽에서 종살이 할 때 하나님을 향해 울부짖고 통곡하고 그랬을 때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의 울부짖음을 들으시고 또 그들의 형편과 처지를 아시고 그들을 애굽에서 구출해 내셨습니다. 모세를 통해서 모세를 세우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오랫동안 430년이 넘는 세월을 조상 대대로 어려움과 고통과 억압과 핍박과 정말 종살이 하던 삶에서 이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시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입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이렇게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 성경에는 장정만 60만이라고 되어져 있고요. 뭐 장정이 아니다 아이들, 노인들도 있었겠죠. 또 여자들도 있었을 것이고. 그런데 다 합하면 200만 명이 넘는다 그래요. 다 합하면. 근데 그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이제 그 인도하셔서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 주셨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시는데 희한한 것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 건 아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시는데 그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이 아니라는 거죠. 예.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주리라고 약속하신 이 말씀을 믿지 않았던 사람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 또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지 않았던 사람들, 그 사람들은 아무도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이게 너무나도 안타까운 일이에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로 인도하시고 구원으로 인도하시고 건강으로 인도하시고 부요함으로 인도하시고 자유함으로 인도하시고 기쁨과 행복으로 인도해 주시는데 희한하게 그 모든 사람들이 다 구원을 얻는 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기를 원하지만 그 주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주님께 주신 약속을 바라보지 않는 사람들은 아무도 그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누릴 수가 없었다는 것도 앞으로도 아마 똑같은 이런 영적인 원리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출애굽, 애굽에서 나왔던 1세대 중에 가나안 땅에 들어간 사람 딱 두 사람밖에 없었어요. 누군지 아시죠? 누구죠?
여호수아와 갈렙이고요. 오늘 그 중에 한 사람인 갈렙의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갈렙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보니까 갈렙은 하나님으로부터 이렇게 인정을 받습니다. 나를 온전히 따른 사람. 하나님이 갈렙은 나를 온전히 따른 사람이야 이렇게 인정을 해줘요. 다윗도 하나님께 인정받았었죠. 혹시 아시나요? 어떻게 인정받았는지? 다윗은 내 마음에 합한 사람. 성경에 하나님께 인정받은 사람이 여럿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이렇게 이제 갈렙과 같이, 갈렙은 나를 온전히 따른 사람이야. 또 다윗 같은 경우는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야. 내 마음과 하나 된 사람이야. 또 모세도 하나님께 인정받았었죠. 모세는 이렇게 인정을 받았거든요. 이 땅에서 가장 온유한 사람이야. 또 아브라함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정하셨어요. 아브라함은 내 친구야. 예, 놀랍죠. 여러분, 하나님께 인정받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인정받는 게 중요한 거예요. 자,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께 인정받았던 갈렙에게 하나님이 갈렙과 그 후손이 이 약속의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나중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말씀대로, 약속의 말씀대로 갈렙과 갈렙의 자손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다 받게 됩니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뒤집어서 얘기하면 갈렙은 일평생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에게 다 이루어질 때까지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을 끝까지 지켰다라는 것이죠. 예, 중도에 포기하는 법이 없었던 거예요. 여러분, 모세가 이스라엘의 12지파에서 한 사람씩을 선택합니다. 한 사람씩 대표자들을 뽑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선발해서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합니다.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예. 그런데 이렇게 각 지파에서 가나안 땅을 정탐할 정탐꾼을 뽑는데 그 사람들을 그냥 아무나 뽑았겠습니까? 각 지파에서 우리 지파를 대표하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내세울 수 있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아무나겠냐고요? 아니겠죠. 그들은 각 지파에서 다 하나같이 인정받고, 지금 요즘식으로 말하면 정말 사람들이 보기에 아주 스펙을 잘 갖춘 사람인 거예요. 아주 엘리트. 누가 봐도 야, 저 사람이 저 가나안 땅에 갔다 오면 정말 확실하게 그 증거를 가져오고 확실하게 잘 살펴서 모든 걸 다 사리분별을 해서 잘 따져 정확하게 우리에게 정확한 정보를 가져다 줄 거야. 이런 사람을 뽑아서 보냅니다.
그런데 그들이 40일 동안 가나안 땅을 잘 정탐을 했어요. 그리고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보고를 했어요. 12명이 가서 갔다 와서 12명이 보고를 하는데 12명 중에 10명의 보고가 어떤 내용들이었습니까? 다 부정적인 내용들이었어요. 부정적인 내용. 그래서 결국 부정적인 내용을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다 보고를 하고 있으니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것이 가능하다고 결론을 내립니까? 불가능하다고 결론을 내립니까? 불가능하다고 결론을 내리는 거예요. 왜요? 다수결의 원칙에 따라서. 예. 10명이, 12명 중에 10명이나 거기 가면 우리 다 죽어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보고를 했으니까. 그래서 그리고 이 보고를 들을 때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을 차지하고 있었던 그 거인족이 있었어요. 아낙자손이라고 하는 거인족. 그러니까 그들을 두려워하고 그 가나안 땅에 있는 성들이 워낙 견고하니까, 그리고 거기는 무기도 발달돼 있고, 그러니까 거기에 가면 죽는. 그러니까 하나님은 거기에 가라고 그러는데 거기 막상 가려고 하다 해보니까 그래서 체크를 해보니까 거기는 갈 만한 땅이 아니야. 그럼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뭘 생각하겠습니까? 야, 우리는 앞으로 가지도 못하고 뒤로 돌아가지도 못하고 결국 광야에서 다 죽겠구나, 이렇게 판단을 한 거예요. 그래서 불평하고 원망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 중에 두 명, 그 정탐군 중에 두 명이었던 여호수아와 갈렙은 다 불가능을 외쳤는데 이 불가능을 외쳤던 10명과 정반대를 말합니다. 반대의 내용을 말해요. 아니, 거기에 있었던 일을 사실은 그대로 똑같습니다. 똑같은 걸 보고 왔으니까. 거기는 정말로 사람들도 크고 거인들이고 힘도 세고 군사력도 대단하고 문화적으로도 발달도 돼 있고 성들도 워낙 견고하고 똑같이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런데 뭐라고 표현하냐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민수기 13장 30절에 이렇게 표현해요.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10명은 거기 가면 죽습니다 이렇게 말하는데 우리는 그들에 비하면 메뚜기와 같은 자입니다 이렇게 말하는데 이 두 사람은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가 곧 올라가서, 바로 올라가자는 얘기예요. 바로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누가 이기겠다는 거예요? 누가 이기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긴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긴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수의 의견은 다 불가능으로 모아졌고 그로 인해서 온 나라가 두려움으로 가득하고 불평과 원망의 탄식들이 쏟아져 나왔어요. 하지만 갈렙은 여호수아와 더불어서 가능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갈렙이 말한 가능함.
여러분, 요즘에 TV를 틀어보시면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좋은 뉴스들이 나옵니까? 좋지 않은 뉴스들이 나옵니까? 뉴스만 듣고 있으면요, 우리는 살 소망이 하나도 없어요. 대한민국 빨리 떠나야 되고, 그냥 이 세상 빨리 끝나야 되고, 그런 것밖에 안 보여요. 걱정과 염려하게 하는 소식들. 뭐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뭐 코로나 때문에, 경제적인 위기 때문에, 막 통제하는 것 때문에 다 못 살겠다, 죽겠다, 답답하다, 여기저기서 불평과 원망. 그래서 그냥 어디다가 화풀이할 대상들을 찾아. 그게 어쩔 때는 교회이고, 어쩔 때는 대통령이고, 어쩔 때는 정치인들이고, 어쩔 때는 대통령 후보들이고, 아니면 어쩔 때 그 부인들이고, 그렇죠? 어디다가 그냥 막 하소연하고 분풀이할 대상들을 찾아서 거기다가 불평하고 원망하고 온갖 비난의 말들을 쏟아내요. 여러분, 이게 정상일 것 같습니까? 정상인 것 같습니까? 아니거든요. 그런데 이 비정상으로 돌아가는 이 시대 풍조 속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깨어서 분별하여 정확한 것들을 봐야 되고, 정확한 것들을 말해야 되고, 정확한 것들을 행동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갈렙이 말한 이 가능하다는 말, 우리가 거기를 정복할 수 있다는 것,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다는 이 자신감이 어디서 나왔을까요? 우리가 코로나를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경제적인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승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부유한 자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감염되지 않고, 아니 감염됐다고 하더라도 건강을 회복하고, 우리는 일상을 살아가면서 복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 과연 이렇게 담대하게 외칠 수 있겠냐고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과 그 말씀을 믿는 믿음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갈렙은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앞날. 자, 이스라엘의 앞날을 뭘 통해서 보는 거라고요? 말씀을 통해서 보는 거예요. 이 갈렙이 속한 지파, 그 갈렙이 속한 지파의 앞날, 그리고 자기 인생에 대한 앞날, 다 무엇을 통해서 봅니까? 그냥 자기 육신의 눈으로 보는 게 아니에요. 세상에서 보여주는, 매스컴에서 보여주는, 매스컴에서 들려주는 그렇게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주신 말씀, 그 말씀으로 그들의 미래를, 그들의 앞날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이 그들에게 약속하시고 말씀하신 그 말씀에 말씀하신 앞날이 뭡니까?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이 주신 땅을 차지하고 정착해서 정복하는 것. 이게 그들의 앞날에 펼쳐질 일들이었거든요. 갈렙은 이렇게 다수가 현실과 사실을 말하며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가운데 진리를 말했던 사람이에요. 여러분, 진리를 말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실과 현실을 말하지 마시고요, 진리를 말씀하지. 그래서 진리를 말하기를 주저하지 않고, 진리를 말하는 데 있어서 타협하지 않고 끝까지 진리만을 말했다는 것을 깨달으시길 바래요.
그래서 사실과 어떤 현실, 이것들을 진리로 다스리며 변화시켜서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 그래서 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갈렙은 진리를 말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믿음을 따라서 진리만을 말하고 진리만을 선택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하고요. 여러분의 가정에서든 여러분의 주변의 사람들에게서든 진리를 말하기를 주저하지 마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변에서 다 안 된다고 다 힘들다고 말할 때 여러분은 자신 있게 된다고 가능하다고 우리가 이길 수 있다고 그렇게 말할 수 있으셔야 돼요. 아마 주변에서 손가락질 할지도 몰라요. 비난할지도 모릅니까? 그래 네가 그렇게 살면서 뭘 잘한다고 그래. 앞으로 어떻게 돼? 너 하는 거 보니까 너 영 안 되겠어. 이렇게 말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따라서 믿음으로 진리를 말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보세요. 그렇게 이스라엘 가나안 땅을 정탐했던 그 10명의 정탐꾼들을 보세요. 그렇게 스펙이 좋아도 세상적인 기준으로 그렇게 주어진 상황과 환경과 백그라운드가 대단해도 문제거리만을, 안 되는 것들만을 직시하는 이런 사람들은 그 문제 앞에서 어떻게 반응합니까? 메뚜기처럼 반응하는 거예요. 메뚜기처럼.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스펙과 상관없이 또 문제에 연연하지 않고 그가 해야 할 말과 가야 할 길을 가는 거죠. 믿음이 모든 것을 이기는 능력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한 해를 이제 마무리하는 지금 시기, 또 내년 새해를 준비하는 시기를 보내고 있어요. 여러분, 2022년도에 뭐가 보입니까? 보셔야 합니다. 2022년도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그림을 보셔야 해요. 어떻게 해요? 뉴스를 통해서요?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여러분이 주신 메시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보여주시는 것을 보셔야 해요. 그게 비전인 거예요. 하나님 보여주는 걸 보는 게 비전을 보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십시오. 2022년도에 역사하신 하나님, 여러분의 인생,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기업, 여러분의 지체로 연결된 주님의 몸인 우리 교회, 또 여러분이 속해 있는 셀, 여러분의 전도 대상자, 이 나라와 민족 등등 여러분 주변과 타협하지 않고 끝까지 진리를, 말씀 안에서 여러분의 내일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인 진리를 끝까지 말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갈렙은 또 이렇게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갈렙은 진리만을 말했던 사람이었을 뿐만 아니라 그들과 마음이 달랐대요. 여러분, 마음이 다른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미 여러분 마음이 다르죠. 그거를 여러분 인식하셔야 돼요. 아, 나는 마음이 다른 사람이야. 네.
여러분, 이 말씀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의 영이 달랐다는 거예요. 그의 배후, 이 갈렙의 뒤에서, 갈렙의 배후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영의 인도를 받은 사람이에요. 네. 성령의 영향력 아래 자기 자신을 두고 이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생각하고 성령의 도움을 받아서 행동하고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삶을 살았던 사람이 갈렙이었단 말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영이 하시는 일이 뭡니까? 성령이 하시는 일들이 무엇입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는 일이에요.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서 하시는 일이 무엇입니까? 우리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을 이루시는 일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영으로 기도한다든지 경배, 찬양하고 경배함으로 또한 안수를 받음으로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해야 되는 이유, 우리의 영을 활성화시켜야 되는 이유, 항상 우리가 성령 충만하게 살아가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다 이루어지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성령으로 충만해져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성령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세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갈렙에게 하신 말씀들을 이루시는 일이죠. 갈렙은 이 말씀대로 역사하시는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말씀대로 행했던 거예요. 여러분, 반면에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의 말씀과 반대되는 말과 하나님의 말씀과 반대되는 선택과 하나님의 말씀과 반대되는 삶을 살았어요. 부정적인 것을 말하고요, 거짓을 말하고 불평을 말하고 원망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반대되는 것들을 선택하고 그렇게 행동했던 것이죠. 이것은 여러분 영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런 거예요. 자신의 삶을 본의 아니게 무지한 가운데서 사탄의 영 아래 자기 자신을 갖다 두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누구의 영향을 받겠어요? 이런 사람들은 마귀의 영향을 받고 있는 거예요. 왜? 자기 자신을 어디다 갖다 두었기 때문에 마귀의 영향력 아래다 갖다 둔 거예요, 스스로. 여러분, 사탄은 어떻게 역사합니까? 사탄은 불신의 영으로 역사해요. 사탄은 거짓의 영으로 역사합니다. 사탄은 분리하고 분쟁의 영으로 역사해요. 그래서 이간질하고 속이고 그리고 오해를 조장하는 모습으로 역사를 합니다. 사탄은 여러분 불순종의 영으로 역사를 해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대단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다 애굽으로부터 구원을 받았단 말이죠. 그런데 구원은 받았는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해요. 하나님이 인도하심에도 불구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았단 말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못 보는 거예요. 삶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지 못하는 거예요. 왜요?
왜 그렇습니까? 본인들의 삶을 하나님 안에 성령께 내어드리지 아니하고 마귀에게 내어주고 그 영향을 계속 받고 있기 때문인 것이죠. 말씀과 반대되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이나 하나님이 주시는 것과 반대되는 것들을 얻고, 그러면 마귀가 주는 것을 가지고 마귀가 주는 것을 얻으면 그 인생이 어떨까요? 행복하겠습니까? 불행하겠습니까? 불행하죠. 뭐 물어보나 마나죠. 어려운 일들과 고통과 아픔들이 끊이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으로 충만하고 성령의 인도를 받고 성령으로 말씀의 성취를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여호수아서 14장 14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한번 보겠습니다. 말씀이 있나요? 성경이? 네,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여호수아 14장 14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습니다. 아멘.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의 약속대로, 그러니까 하나님이 갈렙에게 약속하신 것을 갈렙은 다 받아 누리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축복입니까? 오늘 하나님도 여러분에게 모든 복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모든 복을 이 땅에서도 누리고 영원한 세계에서도 누릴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주님을 온전히 쫓으십시오. 주님을 믿는 믿음을 끝까지 유지하시고 믿음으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고백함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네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네 모든 병을 고치시며 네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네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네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주님, 나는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사시는 동안 두루 다니시며 말씀을 가르치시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시며 많은 사람들에게 있던 질병을 고치셨습니다. 나는 예수님께서 지금도 동일하심을 믿기 때문에 내가 아플 때 예수님께서 나를 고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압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의 생명이며 그 말씀은 내 육체의 치유를 가져옵니다. 말씀 안에 치유의 능력이 있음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눈에서 떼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 심령 깊은 곳에 심고 지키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내가 나은 것을 감사드립니다. 나는 보이는 것으로 살지 않고 믿음으로 행합니다. 나는 질병으로 인한 모든 증상을 예수 이름으로 거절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나를 치유하심에 감사드리며 나의 건강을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 나는 내 몸에 있는 질병이나 통증을 거절합니다. 그것들은 더 이상 내 몸에 머무를 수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과 능력으로 충만합니다. 나는 하나님이 주시는 신유로 말미암아 건강하게 오래 삽니다. 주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예수님은 나를 모든 질병의 저주로부터 해방하셨습니다. 나는 주님의 말씀으로 내 몸의 모든 증상들을 내어 쫓습니다. 내 몸과 영과 혼 안에는 영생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질병도 그 영생 안에 존재할 수 없음을 선포합니다. 내 몸의 약한 부분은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은 채찍에 맞으셨고 나는 그것을 믿음으로 치유받습니다. 아멘. 아멘.